의정부시의 한 아파트가 단지 내 도서관 설치를 놓고 내홍에 빠졌습니다. 일반에 개방하는 조건으로 경기도와 자치단체의 지원금을 받아 도서관을 설치했는데, 사전에 주민동의 절차 없이 사업이 추진됐다는 주장이 제기된 겁니다. 지원금 타내기 꼼수라는 지적과 함께 재산권 침해 논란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
의정부시의 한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문모 씨. 문제의 발단은 2년 전 2022년 경기도 작은 도서관 사업에서 시작됐습니다. 아파트 내 방치된 도서관의 환경을 개선하는 작은 도서관 사업에 문 씨가 살고 있는 A아파트가 선정되면서 2023년 A아파트는 2,700만 원의 지원금을 받습니다. 같은 해 12월 A아파트는 지원금으로 단지 내 도서관 시설을 조성하고 의정부시의 지원금 2,700만 원에 대한 정산 보고까지 마칩니다. 도서관 지원금을 둘러싼 논란이 수면 위로 떠오른 건 올해 초. 단지 내 도서관을 일반에 개방할지 여부를 두고 주민투표가 진행되면서 불거졌습니다. 문 씨는 당시 A아파트 입대의가 사전에 주민 동의 없이 작은 도서관 사업을 추진한 것에서 문제가 비롯됐음을 지적합니다.
입대의 회의 동대표들 간에 이 사안에 대해서 먼저 사전 논의를 하고 그 결정에 따라서 주민 과반 동의 투표를 진행해야 되고 그 결과가 확실하게 정해지고 나서 만약에 과반 동의가 이루어지면은 그 동의 근거를 갖고서 신청을 해야지 맞습니다. 입대의 결의조차도 없었습니다. 이미 2,700만 원 예산 지원이 이루어진 게 2023년이고 그걸 집행이 완결돼서 회계 처리가 끝난 시점 또한 2024년 초이기 때문에 주민 동의 투표 진행하기 전에 다 비용 소지는 이루어졌고 회계 처리까지 끝난 상태였습니다.
2023 아파트 작은 도서관 환경 개선 관련 문건에 따르면 지원 조건에 이용자 제한 불가 조항과 함께 사업 완료 후 10년 이상 운영해야 한다는 조건이 적시돼 있습니다. 도서관 출입을 목적으로 한다 해도 사실상 사유지 내 진출입을 일반인에게 10년간 허용해야 한다는 점에서 A아파트 단지 소유주들의 동의가 불가피한 상황. A아파트에서 작은 도서관 개방 동의 투표가 진행된 것은 올해 4월 30일로 이미 A아파트가 교부받은 지원금을 소진하고 4개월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당시 투표 결과는 부결. 문 씨는 사업 신청 전에 아파트 소유주들을 상대로 한 개방 여부 투표가 선행됐어야 함에도 이 같은 절차가 없었다고 지적합니다. 뒤늦게 진행된 개방동의 투표에선 도서관 개방이 부결됐음에도 A아파트가 2,700만 원의 지원금 반납을 피하기 위해 사후 약방문식의 투표를 강행하려 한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문건에는 보조금의 교부 및 집행에 관한 민형사상 책임은 단체의 대표자가 진다고 표시돼 있는 상황.
A아파트 측에선 도서관 지원금을 반환해야 할 상황에 대비해 관리비로 전가하려는 시도도 거론됐다고 증언합니다.
결과를 아예 확정해 놓고 환수 조치를 회피하겠다는 것인데, 환수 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 책임 부담 귀속 주체를 입주민으로 만드는 독소조항을 집어넣습니다. 이 조항은 1차 그 비정상적인 주민동의 투표에서도 없었던 조항입니다. 절차마저도 철저히 유린하면서 결국은 입주민들의 재산권이라는 것을 철저히 유린하고 재정지원금, 그러니까 경기도와 의정부시를 통해서 받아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문 씨의 주장을 확인하기 위해 A아파트 관계자들에게 접촉했지만 답이 없었습니다. 도서관 개방이라는 목적 달성을 위해 투표가 요식 행위로 전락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해당 아파트 소유주들의 재산권 침해 여지도 생길 수 있는 상황. 국가 재정을 타내려는 꼼수에 혈세 낭비를 방지할 제도적 개선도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동의를 먼저 받아야 되는 행정적인 절차에도 불구하고 사후에 동의를 받는다는 것들은 재산권에도 분명히 침해가 있고, 의정부 시청 같은 경우는 올바르게 지도를 해야 될 목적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관리 감독이나 제대로 된 것들이 좀 필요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의정부시는 A아파트가 울타리 없는 도서관으로 개방하겠다고 신청했었다며 해당 의사결정 과정에 대해서는 모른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